사업의 개요 보시면은 이 회사는 이에스에스 부품 및 구동 메커니즘, 뭐 첨단 아이티 부품, 자동차 부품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전기차, 수소차, 내연기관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이렇게 작은 회사가 여러 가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경쟁력 없다라고 봐도 무관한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의 회사가 하나의 경쟁력에 집중을 했을 때 그 회사의 시가총액은 상당히 커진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시가총액이 큰 회사가 여러 가지 관리를, 그 갈림길이 있어야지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타 강사 이런 거 아시죠? 수학에는 뭐 누구 있고 뭐 영어에는 누가 있고 이렇게 하는 거지, 영어 수학 전부 다 한다 이렇게 되면 그건 일타 강사가 아닌 거랑 똑같은 거죠. 회사의 매출액은 삼 분기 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이티 매출의 한 오십 퍼센트 되어 있고 부품 매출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어 있더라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부품 보면은 이차전지 부품, 이에스에스, 전기차, 수소차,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경쟁력 크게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그게 당연히 적자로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부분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은 아이티 부분에 무언가 좀 있는가 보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봤더니 아이티는 스탠드, 브라켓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아이티라고 보기에도 되게 애매한 그런 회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판매 조직 한번 보면 알겠죠, 그죠? 아이티 융합사업부장인데 사실상 여기 보시면, 어, 다섯 명이에요, 팀원이. 근데 엘지전자 고객사 대응 관리, 전자 및 신규 업체 발굴, 고객사 샘플 관리 이렇게 되는 걸로 보니까 사실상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아이티랑은 거리가 많이 멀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브라켓이었기 때문에 어떠한 뭐 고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치하는 그런 쪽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회사겠죠, 그죠?